오늘은 충북 제천에 있는 충주호를 찾아왔습니다. 이 충주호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오름수위, 그리고 이제 산란 시기, 또 이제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그 시기에 조금 낚시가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때 시즌에 맞춰서 많이 오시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오름수위도 좋고 산란 시기도 좋지만 이 한겨울에 이 댐 같은 경우에 제가 평균적으로 한 해에 한 5번 정도는 출전을 합니다. 이제 제가 전에 방송에 이제 영암을 내려갔다 왔는데, 사실 영암 가기 전에 이 충주호를 찾아오려고 했었는데 올해 뭐 유독 좀 날씨가 조금 포근해서 충주호가 그 시기에는 이제 턴오버 되는 시기더라고요. 그러니까 물이 찬물하고 따뜻한 물하고 이렇게 섞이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 시기에는 또 붕어들이 잘 안 움직입니다. 오늘이 이제 12월 둘째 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순환도 된 것 같고 물이 안정이 된 것 같아서 이 충주호에 뭐 잘 모르겠어요. 오늘 제가 낚시를 해서 고기를 잡을지 안 잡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충주호에 겨울붕어를 오늘 한번 꼭 만나볼 수 있도록 충주호에서도 열심히 집어해서 <laughs> 오늘 충주호 붕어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한 이틀 전에 감기가 <laughs> 걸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상당히 멍한데, 아, 야, 오랜만에 와도 지금 늘 충주호는 물이 맑어. <laughs> 너무 맑고, 야, 지금 이제 시간이 없어요. 지금 4시라서. 오늘도 제가 <laughs> 충주호를 조금 지각을 했습니다. 지금 벌써 해가 넘어가고 있고 시간이 4시 정도 됐거든요. 앞전에 학산천처럼 여기도 집어하면서 <laughs> 대편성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늦었어, 늦었어. 아, 이게 맨날 이렇게 늦어. 동절기 시기, 이제 완전히 동절기거든요. 지금 같은 시기에는 제일 중요한 게 향하고 그리고 이제 확산 두 가지를 가지고 제가 오늘 집어를 할 건데, 사실 오늘 제가 정말 친한 동생하고 같이 이곳을 찾아왔거든요. 근데 저 동생도 집어는 조금 하는데 저만큼은 안 하거든요. 근데 저 동생은 아마 그냥 집어를 했을 겁니다. 어분하고 보리하고 또 곡물하고 요 세 가지만 해가 혼합을 해서 아마 집어를 했을 거고요. 저는 오늘 저 동생보다 조금 더 향을 주기 위해서 오늘 제가 겨울에만 쓰는 <laughs> 비장의 무기 오늘 하나 가져왔으니까 요거 집어넣어서 집어 진행하면서 대편성 진행하겠습니다. 아, 나와야 되는데 <laughs> 어우, 감기 때문에 미치겠다.
이제 집어제는 어느 정도 만들어 놨으니까 요거 이제 숙성이 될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한 5분 정도 이제 숙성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집어하면서 대편성 진행하겠습니다. 아, 근데 아우 좋아. 촉감 좋아. 제가 오늘 조금 늦게 도착을 해서 집어를 진행을 다 해놓고 좀 케미 꽂고 이제 미끼 다는 게 좀 늦어졌습니다. 총 낚싯대는 총 12대 대편성을 진행을 했고요. 짧게는 38대부터 길게는 60대까지 대편성을 진행을 해놨고, 지금 이제 좌측 수심 같은 경우가 한 2m 50건, 그리고 정면이 한 3m 20, 이제 우측으로 가면서 지금 한 3m, 2m 80에서 3m 정도 지금 수심이 나와주고 있고요. 사실 지금 이제 미끼 운영은 제가 오늘 세 가지를 진행을 할 건데, 하나는 이제 글루텐하고 새우하고 또 지렁이를 이제 미끼로 활용을 할 건데, 원래 이제 충주댐 같은 경우가 겨울에 이제 새우 낚시가 좀 잘 되는 편이에요. 그 새우 낚시를 할 때 보통 보면 충주댐 같은 경우 연안으로 새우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붕어들이 그거를 먹으려고 이제 새벽에는 좀 나오는 편이라서 미끼가 새우가 아무래도 좀 큰 붕어를 낚을 수 있는 확률이 조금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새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한 6시 정도뿐이 안 됐는데 진짜 한 밤 12시 정도 된 것 같아요. 깜깜합니다 아주. 지금 이제 낚싯대 하나, 둘, 셋, 넷, 아직 한 4대 정도 더 남았으니까 부지런히 대편성 진행을 해놓고 이제 밤낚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초저녁부터 아마 붕어가 이제 이 충주호 같은 경우에 겨울에 보통 보면은 초저녁장이 좀 좋고 동틀 때가 좋더라고요. 새벽장은 거의 제가 낚시를 해보면 입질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좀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초저녁에 조금 집중을 좀 많이 해야 되니까 빨리 대편성 진행하겠습니다. 아, 너무 늦었어.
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ey're growing up in basements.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I'ma make Mine, so you better go take it. Always they need a new replacement. Decentralized, can't contain it. We're changing lives, yeah, upgrading. Call it suicide of the older generation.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저녁 7시가 거의 다 돼서 배편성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뭐 케미도 다 꼈고 미끼도 다 달아서 던져놨고, 자, 이제 충주와 붕어가 찾아와 주기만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이 아주 어둠 쫙 깔리면서 이 사색을 즐기면서 오늘 이제 참, 이거 말로 표현을 못하겠다 진짜. 이게 탁 적막함 속에 두 번째 거 지금 찌 올라오는 거야 저거. 저 뭐가 지금 건들고 있어, 그치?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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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아우. 좌측의 두 번째 대가 지렁이하고 제가 이제 새우를 양반을 사용을 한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새우 입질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미끼가 한쪽이 글루텐인 줄 알고, 올라오는 거 좀 기다렸어야 되는데, 아쉽게 놓쳤습니다. 아쉽게. 아이, 바보. 일단 요게 생미끼라는 걸 알았으니까, 요 다음에 입질이 만약에 혹 들어오면 찌 밀어 올릴 때까지는 기다려 보겠습니다. 새우에 입질했어. 새우에. 지렁이 그대로야. 야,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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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뭐냐 얘. 야, 찌가 한 두 마리 정도 좌측에서 쫙 올라오는 거 챘더니, 블루길입니다. 미끼는 새우.
이거. 오케이. 한 마리. 와우. 와우, 붕어다. <laughs> 야, 이거 뭐 먹었을까? 어우, 좋아. 하, 역시 잘 잡아, 고승원. 오. 사자는 안 돼요. <laughs> 야, 입 큰 거 봐. 자, 글루텐 지렁이, 글루텐. 아, 글루텐 지렁이 새우, 글루텐. 이거 글루텐 먹고 나왔네. 아, 글루텐 먹었네. 해지고 나서 충주 첫 붕어입니다. <laughs> 좋아. 어우, 최고 봐. 아, 이쁘다. 자, 31.5입니다. 지금 7시 조금 넘었는데, 지금부터 초저녁 낚시가 한 10시, 그러니까 초저녁에 한 8시부터 12시까지 보통 보면은 입질이 조금 활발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거 지금 이제 월척 한 마리 나왔으니까, 아, 기분은 좋습니다. 아, 사자 잡은 것보다 더 좋아. 야, 이 한겨울에, 야, 이런 붕어를, 어휴. 자, 곱게 방생해 가겠습니다. 자, 첫 붕어는, 첫 수는 기분 좋게 방생. 자, 아, 옳지. 아니, 그리 가면 안 돼. 옳지. 어우, 잘 가. 아우, 잘 간다. 아우, 최고가 우람해. <laughs> 와, 이거 새우야. 오. 와, 찌 멋있게 올린다, 씨. 오.
와. <laughs> 이것도 4자는 안 돼요. <laughs> 근데 이거 허리급 되겠다. 야. 우후. 야. 아, 요거는 지금 제가 제일 긴데 60대 정면에 한 3m 한 2, 30 정도 되는데, 새우 미끼를 먹고 나왔습니다. 아, 찌 진짜 기가 막히게 올렸어요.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지금은 동절기 시기이기 때문에 새우 머리를 꾹 눌러 가지고 살도 살짝 삐져나오고, 안에 이 내장을 좀 터트리면 이 향이 좀 나서 입질이 조금 빠르더라고요. 항상 이 제가 새우 낚시 동절기 시기에 한 번씩 가끔 하는데, 그럴 때마다 입질을 좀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커져서 머리를 좀 눌러 가지고 사용을 했는데, 와, 그거 먹고 났습니다. 이거 진짜 허리급 되겠어. 사이즈는 34.5, 허리급이 좀 안 되네요. 그래도 이쁜 붕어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아이, 좋아. 너도 잘 가시게. 자, 가, 가. 아니, 얘는 참 잘 박아. 오, 야, 크다. 아, 좋아. 이 충주호 같은 경우에는 미끼 운영을 조금은 여러 가지를 사용을 해 보시는 게 좋아요. 뭐 어느 날은 글루텐을 잘 먹는 경우도 있고, 어느 날은 지렁이를 잘 먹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날 같은 경우에는 새우 먹고 뭐 한두 번 입질 들어온 것 중에 또 큰 거 한 마리 나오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뭐 충주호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지렁이 미끼만 선호하시는 분, 혹은 뭐 나는 글루텐만 사용하신다 그러는 분들도 시기가 어쨌든 간에 동절기니까 여러 가지 미끼를 다양하게 쓰시는 것도 이 충주호에서 붕어 얼굴 볼 수 있는 확률을 조금 높일 수 있는 그래도 방법일 수도 있으니까 한 가지 미끼만 선호해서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제가 경험해 보면 그래요.
요거는 꽉 찬 9치? 한 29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붕어가 체고가 너무 이쁘네요. 미끼는 글루텐. 자, 얘도 방생해 주겠습니다. 자, 미끼는 글루텐. 자, 가자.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오, 좋아. 이제 요 다음에 혹시 또 입질을 받았다. 근데 글루텐을 먹었으면, 미끼 운영을 오늘은 글루텐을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 댐이 충주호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초저녁에 글루텐을 딱 먹고 한 11시까지 글루텐을 먹다가 갑자기 지렁이에 계속 나오는 경우도 또 있거든요. 그러면은 또 그 미끼가 글루텐에서 지렁이로 빠지기 시작하더라고. 사실 제가 이거 변명처럼 들릴 수도 있겠지만 지금 컨디션도 상당히 안 좋고, 몸이, 이 충주호 같은 경우에는 낚시를 하게 되면 좀 전투적으로 해야 되는데, 조금 자신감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붕어 운 좋으면 한 마리 보겠구나 생각하고 찾아왔었는데, 지금 잡은 것까지는 3마리고 입질을 제가 3번을 놓쳤어요. 지금 제일 긴데 지금 60대에서도 한 요거 잡기 한 30분 40분 전에 진짜 요거는 진짜 컸었거든요. 채미질하는 순간 좋았는데 제가 봤을 때 위턱에 딱 걸렸어야 되는데 위턱에 제대로 안 걸려 가지고 랜딩하는 중간에 하나 빠지고, 정말 좋은 고기를 잡을 수 있었는데 못 잡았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laughs> 의외로 충주호 겨울 낚시 할만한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매번 제가 겨울에는 많이는 아니래도 뭐 남도권까지 내려갈 수 있는 여건이 안 돼서 가끔 이제 찌부리라도 볼 생각으로 제가 가끔씩 찾아오거든요, 겨울에. 그리고 낚시 열심히 뭐 집어 열심히 하면 또 한두 마리 정도 보고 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가끔 찾아오는데, 오늘처럼 활성도가 좋은 날을 만나기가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운데 제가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하여튼간 지금 글루텐 미끼에 지금 입질을 한 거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충주호 같은 경우에는 미끼를 다양하게 쓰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뭐 지금 좀 전에 새우에도 입질을 했었고 글루텐, 그리고 이제 지렁이는 오히려 지금 조금 입질 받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지렁이도 계속 껴놓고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컨디션이 안 좋은데 붕어를 잡을 때마다 이 힘이 솟아. <laughs> 자, 아, 성공했어. 어제 저는 이 충주호에서 충분히 즐거운 낚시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오후 4시에 도착을 해서 뭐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새벽 4시까지 뿐이 낚시를 못했는데, 그래도 그 안에 뭐 총 6번의 입질을 받아서 3마리 잡아내고 1마리 이제 <laughs> 터뜨려 먹고 즐거운 낚시를 했던 것 같습니다. 뭐 제 방송이 나가고 나서 이제 곧 이제 성탄절도 다가오고 또 한 해 마무리하는 또 그 신년이 다가오니까 아무튼 뭐 성탄절 즐겁게 보내시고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그리고 저처럼 감기 걸려서 고생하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피싱티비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낚시가 좋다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어제 좀 잡았니?
세 마리?
오, 많이 했네.
다 집어 덕분이죠.
진짜로?
그럼
그래, 댐은 저기 봐, 집어만 잘하면 고기 잡는다니까.
네.
야, 그래도 너 고생했다, 야.
저는 어제 동생하고 하루 즐거운 낚시라고 넘어가는 것 같아요. 뭐 제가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아서 그래도 조금 힘들게 낚시를 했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동생하고 즐겁게 낚시했던 것 같습니다. 아, 고생했어.
고생하셨습니다.
야, 세 마리나 잡았어? 야. <laughs> 아무튼 오늘 하루 이제 낚시 마무리 잘 하고, 그리고 저도 이제 좀 올라가서 병원 가서 주사 콩 맞고 <laughs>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고생해서 가자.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grace. I never really asked to be brought into this place. You wanna love me? Well then baby I have a taste. All the highs and the lows, no you'll never be the same. I don't really wanna hurt you, but I can't control.